노션을 가장 쉽게 알려드리는 노션 연구소입니다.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일기장 템플릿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노션 페이지를 직접 만들 수 있도록 쉽고 자세하게 설명하고 도와드리는 영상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기장 페이지를 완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린 내용은 정주행 하시는 분들의 영상 피로도와 불필요하게 영상 길이가 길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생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에 일기장 페이지를 하나 생성해서 레이아웃은 다음과 같이 구성했습니다. 1번, 2번, 4번은 똑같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다른 형태로 보이게 한 것일 뿐입니다. 노션에서 일기를 쓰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의 페이지에 줄글로 쭉 이어쓰기. 두 번째는 일자별로 페이지를 생성해서 내용을 적는 겁니다. 세 번째 방법이 오늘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볼 일기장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해서 일기장을 완성하는 겁니다. 대시보드에서 일기장 페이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레이아웃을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래시 페 엔터. 제목은 일기장이나 다이어리라고 하면 되겠죠. 일기장이라고 심플하게 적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콘 추가, 커버 추가, 그리고 전체 너비까지는 다 하실 수 있으시죠? 일기장 레이아웃을 먼저 한번 구성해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달력이 오른쪽에 가 있는 형태지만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달력이 왼쪽에 가 있을 수도 있고 달력을 토글 목록 속에 숨길 수도 있습니다. 레이아웃을 정했으면 각 카테고리에 제목 역할을 할 블록을 미리 만들어 줍니다. 인용 블록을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블록 전환하는 팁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today라고 적은 이 텍스트 블록을 인용 블록으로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점 6개 클릭해서 전환해서 인용으로 바꿀 수도 있지만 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블록에서 아무 곳에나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보시면 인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바꾸고 싶은 걸로 바꾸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텍스트였죠. 이 텍스트를 더블 클릭, 여기서 인용, 이렇게 하면 인용 블록으로 바뀌었습니다. 제목 역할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요 블록을 조금 굵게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더블 클릭, 컨트롤 B 또는 여기 B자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색도 바꿔줄게요. 색도 바꾸고, 그리고 여기 인용 블록의 색상도 바탕 배경도 바꾸겠습니다. 네, 요거랑 똑같은 블록을 3개 더 복사하겠습니다. 복사하는 방법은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점 6개 클릭해서 복제를 누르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두 번째는 여기 아무 곳에나 한번 클릭해서 그 상태에서 컨트롤 D 누르면 복사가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여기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점 6개를 드래그하면 복사가 됩니다. 이제 제목들을 바꿔볼게요. 여기까지 제목 역할을 할 블록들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일기장에 사용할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겠습니다. 슬래시 대 엔터. 데이터베이스는 지금 페이지 내에서 아무 곳에나 만들면 됩니다. 이따가 우리가 본인이 원하는 곳에 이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은 신경 안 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노션에서 데이터베이스는 이렇게 표 형식으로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은 일기장 데이터베이스라고 하고, 요 데이터베이스는 제목은 숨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일기장에 들어갈 내용을 이 표 속에 만들면 됩니다. 우선은 일기니까 날짜 속성이 있어야 되겠죠? 날짜 속성을 생성하고 가장 앞에 두겠습니다. 이 속성은 제목 속성으로 삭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속성을, 이 제목 부분을 이름이 아니라 오늘 일기 한 줄 요약 이라는 내용으로 바꾸겠습니다. 제목 역할을 할 수 있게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여기 제목 속성에다가 날짜를 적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때도 반드시 이 진짜 날짜 속성도 따로 생성해 주셔야 합니다. 요 관련 내용은 이전에 언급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일기장 템플릿에서는 날짜 속성을 하나 만들고 제목 속성에 오늘 일기 한 줄 요약이라고 저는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본인에게 필요한 속성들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적는 내용들은 당연히 예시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생활에 맞게 필요한 내용들을 넣으시면 됩니다. 절약이랑 경제생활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더하기 숫자 오늘 사용한 금액 이라고 해서 내가 얼마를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를 꾸준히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읽은 책을 더하기 선택 책 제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하루 만에 한 권을 읽는 경우보다 여러 날에 걸쳐서 한 권을 읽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택 속성으로 매일매일 적는 귀찮음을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도 바꿔줄게요. 오늘 읽은 책. 그리고 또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중에서는 내가 오늘 하루를 얼마나 생산적으로 보냈는지 체크하고 싶다면은 생산성 속성을 만드실 수도 있고, 내가 오늘 느꼈던 그 감정들을 간략하게 이모티콘으로 표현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감정도 속성으로 만들어 둘 수 있습니다. 저는 만족도라고 할게요. 오늘 하루 얼마나 만족스럽게 지냈냐. 여기서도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 처음부터 선택 속성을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 텍스트로 해서 여기다가 이모티콘 사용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만족도. 얘를 복사해서 쉼표, 이 상태에서 여기 클릭해서 유형을 텍스트가 아니라 선택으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한 번에 5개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정. 감정은 하나가 아니라 다양한 감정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다중 선택인데 아까와 마찬가지로 텍스트로 시작해서 여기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감정을 만들어 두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텍스트가 아니라 다중 선택으로 이렇게 바꿔두시면은 다음에 여러 가지 감정들을 쉽게 입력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데이터베이스 양식을 표에서 캘린더로 바꾸겠습니다. 표 클릭, 보기 편집, 표가 아니라 캘린더. 캘린더 양식으로 바뀌었고요. 지금은 신경 안 쓰셔도 좋습니다. 이제 레이아웃을 조금 다듬어 볼게요. 캘린더를 today 오른쪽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리고 칸의 간격을 today가 훨씬 좁아야 되겠죠? 이 데이터베이스를 캘린더 아래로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점 6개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항상 여기 요 파란색 선이 어디로 가 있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제가 손을 놓으면은 아마 캘린더 안으로 들어가 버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돼버립니다. 이건 제가 원하는 바가 아니고 저는 요 자리에 두겠습니다. 파란색을 잘 보세요. 이 자리가 아니라 요 자리입니다. 네, 캘린더 아래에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오늘 날짜로 하나 입력해 보죠. 일단은 조금 2월 달력이 보이게 바꾼 다음에 여기서 항목 추가 클릭.
오늘 사용한 금액은 12,000원. 여기 숫자 1, 2, 3 클릭해서 원으로 바꾸겠습니다. 원. 그리고 오늘 읽은 책은, 그럼 이제 이 캘린더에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내용들이 쌓여가는 겁니다. 내가 하루가 얼마나 만족스러웠는지, 아니면 얼마를 사용했는지, 어떤 책을 읽었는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추가하는 어떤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매일 이 달력 속에서 간략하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오늘의 일기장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게 이 부분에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겠습니다. 점 6개 클릭, 링크 복사, 복제가 아닙니다. 링크 복사입니다. 링크 복사와 복제의 차이도 이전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 링크 복사 클릭, 여기 클릭, 컨트롤 V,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보기 생성 클릭. 이게 우리가 원하는 형태는 아닐 겁니다. 보기 형태를 바꿔주겠습니다. 점 3개 클릭, 레이아웃을 캘린더가 아니라 갤러리로 바꾸겠습니다. 지금 이 장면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노션의 갤러리 속성과 그리고 필터에 대해서 아셔야 합니다. 이것까지 생략해버리면 또 너무 심하니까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칸을 조금 넓힐게요. 필터 클릭, 고급 필터 추가, 날짜, is today. 저 요즘에 갑자기 이렇게 노션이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영어로 나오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은 지금 한글로 나오신다면 날짜가 오늘 내용이 포함되게 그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날짜가 오늘인 내용만 보여줘라는 필터를 우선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는 오늘 날짜에 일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성을 한번 바꿔볼게요. 속성에서 날짜도 나왔으면 좋겠고, 감정, 만족도, 오늘 사용한 금액, 오늘 읽은 책. 순서도 조금 바꿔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 위쪽에 이 공간이 마음에 안 들죠? 이 공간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냐면, 여러분들께서 갤러리 속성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점 3개 클릭해서 여기 갤러리, 지금 보면 카드 미리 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페이지 콘텐츠로 되어 있으면 어떤 부분인지 아시겠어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그럼 이렇게 일기의 내용을 이렇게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 콘텐츠의 또 다른 장점은 이미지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이미지. 내가 오늘 하루를 기억할 수 있는 사진이 있다고 친다면 그 사진을 이렇게 입력했을 때 이렇게 사진이 나옵니다. 사진이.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림 일기 형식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부분도, 그래서 이런 공간들은 여러분들께서 노션을 조금만 익히시면은 원하는 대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 또 다른 제가 원하는 사진을 보통은 넣어두고 있습니다. 지금은 책을 읽다가 내용이 마음에 들어서 사진을 찍어 둔 건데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 내용을 한 번에 요약해서 볼 수 있는 칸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링크 복사, 링크 복제, 보기 형식은 갤러리, 보기 형식은 갤러리로 하고요. 그리고 페이지 콘텐츠, 속성, 네, 이런 식으로 내가 이번 주 내용만 요약해서 보는 것들도 가능합니다. 한 가지 빠뜨리고 지나갈 뻔했네요. 이번 주 내용만 보려면은 필터를 설정해야 되겠죠. 필터, 그리고 고급 필터 추가, 날짜, 그리고 여기 저 지금 계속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나온다고 얘기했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 부분, 저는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에 이번 주도 아니고 이것 주라고 <laughs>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를 하면은 이번 주 내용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한글로 아마 이번 주를 이번 주 내라고 해야 될까요? 요 부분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일기장 템플릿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복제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함수 2탄 if에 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